아유, 무단횡단하는데 버스만 보고 뛰면 어떡하니. 차가 오는데. 보행자 지금부터 확인, 측면까지 다 확인. 자, 여기 양보라고 적혀있죠. 그럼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후방 확인하고 진입. 어, 앞차 운전 잘해. 멈춰있지 않고 찔끔찔끔 찔끔찔끔 앞으로 움직이잖아요. 그 베스트 타이밍을 찾기 위해 저기 화물차 지나가면 얘는 바로 가겠지. 그쵸? 나는 바로 따라가면 안 돼요. 내 눈으로도 한 번 더 확인해야 돼요. 오케이. 자, 좌회전해서 나갈 거예요. 아니, 좌측으로 합류할 거예요. 자, 여기 길 잘 따라가야 되겠죠? 우측 숄더 체크 슬쩍. 핸들링 깔끔하게. 우측에 버스 양보해줘야 돼요. 내 차로로 들어온단 말이야. 그쵸? 그래서 옆을 꼭 봐야 돼요. 내 차로가 멀쩡히 있더라도 옆을, 측면을 꼭 확인해야 되는 게 이런 경우 때문에 그런 거예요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장기동 방면 우회전입니다.
들었죠? 우회전. 유턴하듯이 돌아나가는 느낌이네요. 그림을 보면. 그쵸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자, 전방신호 적신호니까 일시 정지했다가 우회전해야 되는 거예요.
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.
일시 정지했다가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적신호잖아. 그럼 일시 정지했다가 우회전이 맞아요. 와, 나 깜빡이도 안 켜고 있었네. 자, 가속페달, 복원력 보이죠? 복원력 어떻게 쓰는지, 손을 어떻게 하는지. 그냥 쫙 풀어버리는 게 아니잖아요. 그쵸? 손바닥으로 싹 쓸면서 푸는 거예요. 쓸면서. 자, 내비가 시키는 길보다 조금 더 먼저 빠질 거예요. 우측으로. 조금 더 먼저. 자, 우측 코너길, 브레이크, 회전이 가능한 속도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장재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구십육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자, 여기서 바로 우측으로 빠질 거예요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저번에도 이 길로 한번 갔었는데 쉽지 않아요, 합류하기가. 자, 깜빡이 미리 켜주고 뒷차가 알아야 되니까. 그리고 속도는 느리게 측면 확인하면서 핸들링 넓게, 살짝 넓게 오는 거 잘 확인하고 복원력 보세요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장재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구십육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손바닥으로 손바닥으로 딱 필요한 양을 조절하는 거예요. 무조건 탱 하고 놔버리는 거 아닙니다.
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자, 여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, 합류하는 게. 저는 여기서 우측으로 갈 거예요. 우측으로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자, 이렇게 메인 도로로 바로 합류해 버리는 거예요. 바로. 보이지도 않아. 그쵸? 천천히 왔어. 깜빡이. 이제 내 차로는 없어지잖아. 후방 확실하게 확인하고. 아무도 없어. 그래도 내 차의 속도를 조금 올리면서 합류하는 게 좋아요. 조금 올리면서. 달려오는 차는 여러분들 생각보다 빠르게 여러분들 앞까지 와요. 진짜 순식간에. 그러니까 여유롭게 합류 뭐 이런 거 없어요. 속도를 조금 쫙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. 파이팅 있게. 좌측에 빨리 오는 화물차 체크.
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또 빠르게 또 다닌다. 비 오나? 빗방울 떨어졌는데? 세차 깨끗하게 했는데 비 오나 봐. 자, 여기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. 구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 할 거예요. 아, 전방에 물청소차.
약 육백 미터 앞 드림 삼거리에서 법원 검찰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얘네만 추월을 조금, 아, 신호 걸렸다. 자, 저는 삼백 미터 앞에서 이제 우회전 해야 돼요.
약 삼백 미터 앞 드림 삼거리에서 법원 검찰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삼백 미터 앞이죠. 그쵸? 그럼 조금 빠르게 튀어나가서 우측 끝으로 갈 거예요. 근데 처음부터 바로 빠르게 튀어나가진 않을 거예요. 옆에 차를 먼저 보내준 다음 그 다음 더 빠르게 갈 거예요. 그 다음에 옆에 차를 먼저 보내주고 횡단보도 잘 보고 신호 우측에 있는 차까지 계속 체크해 주셔야지 돼요. 자, 옆에 차 움직인다. 예측 출발. 그쵸? 자, 옆에 차들 먼저 갔죠? 그럼 여기서 이제 빠르게 가는 거야. 측면 괜찮죠? 이게 가장 안전한 차로 변경일 수도 있어요. 이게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자, 이제 여기서 우회전 할 거예요. 우측 깜빡이. 회전이 가능한 속도 만들어야 되겠죠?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내 차로. 오케이. 좌측 깜빡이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오케이. 좋아요. 이대로 계속 직진할 거예요. 계속. 저 앞에 우측에 있는 차 출발할 수 있으니까 체크해 줘야 돼요.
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런다고 제가 브레이크를 밟거나 가속 페달을 안 밟고 그렇지는 않죠. 그냥 가속 페달을 누르면서 한번 슬쩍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다가 저 차가 진짜 나오면 그때 브레이크를 밟아도 충분합니다. 여유롭습니다. 그래도 괜찮아요.
약 육백 미터 앞 신검단 중앙역 사거리에서 불로 대곡동 방면 우회전입니다.
자, 이제 이 터널이 끝나고 나면 우회전할 거예요. 여기 점선 생겼죠? 우측 후방 미리 확인해주고 부드럽게 한 차로, 그리고 또 우측 깜빡이 부드럽게 들어가면서 전방 차량 보면서 브레이크, 그리고 그대로 다시 우회전할 거예요.
약 삼백 미터 앞 신검단 중앙역 사거리에서 불로대곡동 방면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우측 후방 우회전이 가능한 포켓차로, 보행자 지금부터 확인, 측면까지 다 확인. 자, 여기 양보라고 적혀 있죠. 그럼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후방 확인하고 진입. 그리고 또 좌측으로 한 칸만 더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근데 베스트 우회전 타이밍이었어요. 내가 우회전할 때 전방 우측에서 좌회전 신호가 들어왔거든. 그럼 베스트 타이밍. 그렇죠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풍무동 방면 우회전입니다.
여기는 비보호 좌회전이에요. 어라, 여기 직진 가능한 데인데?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 직진 가능한 차로예요. 서 있어도 괜찮아요. 여기 이상하다. 직진과 좌회전이 동시에 가능한 차로인데 좌회전 신호를 준다고? 뭔가 이상한데? 직진하는 차들이 서 있을 때 좌회전하는 차들 어떡하라고? 왜 신호를 이렇게 만들었지? 자, 이제 여기서 우회전. 일시 정지했다가 우회전? 아니, 일시 정지할 필요 없겠다. 우측 확인하고 좌측 한번 슬쩍 확인하고 핸들링. 자, 전방에서 또 좌회전 할 거예요. 저기 보이는 적신호. 자, 우측 슬쩍 확인. 자, 좌측 깜빡이, 후방 확인. 좌회전 깜빡이 그대로 유지. 에이지 서비스센터 가는 길이에요. 비보호 좌회전이니까 지금 갈 수 있겠죠? 전방에서 오는 차만 없으면. 어, 앞차 운전 잘해. 멈춰있지 않고 찔끔찔끔 찔끔찔끔 앞으로 움직이잖아요. 그 베스트 타이밍을 찾기 위해 저기 화물차 지나가면 얘는 바로 가겠지. 그쵸? 나는 바로 따라가면 안 돼요. 내 눈으로도 한 번 더 확인해야 돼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앞으로 직진하다가 좌회전해야 중앙선 밟지 않고 내 차로로 들어간다. 아, 여기 공사 많이 했구나 벌써. 전면 신호니까 좌측 확인 잘해야 되겠다. 오케이, 오는 거 없어요. 우측. 어, 저 차 오기 전에 내가 지나갈 수 있겠어. 여기 보행자. 그럼 멈춰야 돼, 살짝. 오케이. 아니, 이 길이 최적이야? 왜 이런 길로 안내를 하지? 아휴, 무단횡단하는데 버스만 보고 뛰면 어떡하니. 차가 오는데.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아, 요거다.
블랙박스가 정상 동작 중입니다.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응? 와우, 주차 어렵다. 어, 이거 역주행인가? 아닌데?